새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꼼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puppyoo 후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한 달 동안 퍼피유를 사용하면서 장점과 단점이 어떤 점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함께 보러 가실까요?
새콤.
제가 지난번에 puppyoo 공식 에스엔에스를 공유해드렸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puppyoo 모델이 만능 살림꾼이신 소유진님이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만능 살림꾼이신 소유진님이 모델이시다 보니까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더 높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장 큰 장점은 여러분, 모델이 소유진님이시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브러쉬 두 가지가 있는데 한번 그것을 소개시켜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틈새 브러쉬인데요. 이 여기 소파나 여러 틈새를 다 청소를 하는데 너무 간편하더라고요. 아주 야무지게 잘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틈새 브러쉬 꼭 한 번씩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침구 브러쉬입니다. 아무래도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청소기는 뭔가 가운데는 빨리는데 옆에는 못 빨리는 느낌? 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이 침구 브러쉬는 딱 적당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침구류를 청소할 때 너무 좋았고, 이런 카페트 청소할 때도 뭔가 진짜 싹 다 빨아들이는 느낌이고 귀엽고 아담한 사이즈다 보니까 좀 더 꼼꼼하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완전 강추드리는 템입니다. 아마 사용을 해보시면 틈새 브러쉬랑 침구 브러쉬가 왜 가장 좋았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흡입력도 백이십 에어와트나 되기 때문에 진짜 유용한 제품입니다. 또 충전을 네 시간만 해두면 최장 시간 에코 모드로 사용했을 때 사십이 분이나 청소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배터리 용량도 큰 편이에요. 그래서 아주 열심히 써가지고 이렇게 먼지통 가득 찬 거 보이시죠? 바로 이 먼지통을 물로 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먼지통에 있는 쓰레기만 버리는 것보다 이걸 완전 깨끗이 청소해준 다음에 다시 끼고 사용할 때 뭔가 새로운 새 거를 쓰는 느낌이랄까? 이 물세척 되는 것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깨끗하게 쓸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거든요.
새콤.
이렇게 자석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꼈다가 뺐다가 하기가 너무 편하고, 또 이 헤파 필터를 제외한 이 모든 것을 물로 세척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한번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안에 있는 거는 버려주시고 이 헤파 필터는 제외하고 나머지는 물로 세척을 해줄 건데, 이 나머지는 무조건 햇빛이 있는 그늘에 완전 건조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살짝 비누로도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냥 이렇게 먼지만 털어내면 안에 깨끗이 닦이지 않는 느낌이어서 뽀도독 뽀도독 닦아주고.
이렇게 깨끗이 잘 닦아줬습니다. 나머지는 건조를 해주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단점인데 사실 단점을 못 찾았어요. 진짜 사용을 하면서 저도 단점을 찾아보려고 엄청 열심히 어, 사용을 해봤는데 단점이라 할 거는 딱히 진짜 없었고 너무 쓰는데도 만족감이 더 높아가지고 어, 진짜 이거 청소기 잘 만들었다 이 생각만 계속 했거든요. 왜냐면 브러쉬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청소할 때도 무선이다 보니까 선도 필요 없어서 좋고 충전도 거치대까지 주시니까 훨씬 더 편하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단점은 찾아보려 하였으나 찾지 못하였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청소기였어요. 이게 광고여서가 아니고 실제로 저도 어쨌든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사용을 했는데도 너무 만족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진짜 찐 마지막으로 이 puppyoo T 십이 Home Rinse 제품은 물걸레 청소도 함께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따로 물걸레질을 하지 않아도 물걸레 청소가 함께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일석이조인 제품이죠. 그리고 이전 퍼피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싹 서비스라고 퍼피유만의 에이에스 서비스가 있어요. 이 년 안에 제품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진짜 모든 것을 다 바꿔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서비스가 있어서 좀 더 안심하면서 쓸 수 있었고 혹시 문제가 있으면 문의를 해서 변경을 하면 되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청소기를 사용하실 때 불편한 것이 없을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브러쉬도 준비되어 있고 제품도 열심히 만드신 것 같아서 진짜 장기간 동안 청소기를 만드신 만큼 그만큼 청소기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고 좀 어떻게 쓰면 고객들이 편하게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신 흔적이 보이는 청소기였던 것 같아요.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더보기란에 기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우리 puppyoo T 십이 Home Rinse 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